못 살아 있습니다. 위빈 구단의 대마가 순식간에 제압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1997년 8월 15일에 두어진 이창호 구단과 위빈 구단의 제2회 삼성화재배 16강전 경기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전성기 시절 대국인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위빈 구단입니다. 자, 이창호 구단 화점 소목을 두어 가고 위빈 구단도 화점과 소목을 두어 갔습니다. 높게 걸쳐가자 한 번 더 걸쳐가서 네, 두 칸 높은 협공을 했고요. 이 당시에는 두 칸 높은 협공을 하고 이 눈목자 씌우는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습니다. 여기를 치받아두고 네, 흑이 축이 유리했을 때 여기까지 밀어둔 다음에 여기를 빠져서 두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배석이 흑이 우상귀에 돌이 가있기 때문에 이 빠지는 정석을 쓸 수가 있는 것인데요. 하나 이어두고 네, 끊어가서 정석 진행이죠. 단수치고 하나 끊어서 네, 여기서 보통이라면은 이 밀어간수로 여기를 입구자로 붙여두고요. 흑이 이어갔을 때 축머리를 쓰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이 두 점의 축머리라면 이런 곳을 협공할 수도 있고요. 단수 친다면 하나 이어두고 나갈 때 그때 양협공을 해가지고 둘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배석에서 위빈 구단은 하변 쪽을 중요시했는데요. 이곳을 하나 밀어두고요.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축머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 하변 쪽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를 쭉 막아두고 네, 한 칸을 띄어서 두터움을 챙겨갔는데요. 쭉 나간 다음에 여기를 딱 띄어서, 자, 여러분들은 지금 장면에서 누가 좋아 보이실까요? 흑이 좋아 보이실까요? 백이 좋아 보이실까요? 아니라면은 그냥 호각의 진행으로 보이시나요? 이 당시에는 이 진행이 호각의 진행으로 서로 둘만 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지금 진행이 흑이 두 집 반 정도 유리한 진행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이곳 한 칸으로 뛰어간 수로요, 날일자를 두라고 합니다. 흑이 단수를 친다면 가만히 이어서 추후에 이곳을 다 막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변 쪽에 들어오더라도 백이 워낙에 두텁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흑도 입구자로 붙여서 이 두 점을 탄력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지금 단수 치는 것은 안 되죠. 이 축도 백이 불리하고요. 반대쪽 단수도 이 한 점이 있기 때문에 당장 축이 안 됩니다. 이렇게 쭉 몰고 나갔을 때 네, 축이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서 백은 이곳까지만 막아두고 한 점을 제압할 때 그때 이곳을 뛰어서 이런 식으로 하변 쪽을 지키는 것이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진행과 실전을 비교해 보시면은 백이 나중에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고요. 어차피 흑이 젖혀가는 것은 백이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뻗었을 때 큰 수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이곳에 날일자를 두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날일자를 가고 이렇게 됐을 때 이 진행은 서로 반집 승부라고 합니다. 네, 이곳에 한 칸 뛰어간 수가 백이 두 집 정도 손해본 수이고요. 네, 하변 쪽을 키워갔지만 이창호 구단은 적절하게 삭감을 해두고 자산기 쪽을 향합니다. 네, 초반 포석은 흑이 약간은 득점한 모습입니다. 한 칸으로 뛰어서 받아가자 날일자로 뛰어갔고요. 근데 여기서도 위빈 구단이 정석 선택이 좋지 않았습니다. 협공을 해서 입구자로 붙이는 정석 선택을 했는데 사실 이 정석은 축이 유리해야 들 수 있는 정석이었죠. 끊는 다음에 백이 이 축이 유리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흑이 나갔을 때 이 두 점 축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쭉 타고 나갔을 때 여기에 돌이 입구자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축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빈 구단은 하변 쪽의 두터움을 연계해서 상변 쪽에서 두텁게 만든다면은 중앙 쪽에서 발전성을 본 것인데요. 하지만 실전에 날일자를 갔을 때 이창호 구단이 단수를 치니까 중앙 쪽에서 발전성이 너무 없어요. 이어서 받았는데 단수 한 방 치고 날일자로 딱 가니까 실속적인 부분에서는 이창호 구단이 다 챙겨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요, 백이 여기를 끊어갈 수도 없어요. 여기를 끊자니 단수 한 방 쳐두고 이곳을 딱 이어갔을 때 흑의 모양이 굉장히 두터우면서도 탄력이 좋습니다. 그에 반해 백의 모양은 뭔가 무거운 돌들이 상당히 많죠. 네, 위빈 구단은 날일자를 씌워서 두 점 쪽을 간접적으로 제압을 해 두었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은 굉장히 발빠르게 실리를 챙겨갑니다. 여기서 이어간 수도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가장 좋은 블루스팟이었어요. 이게 간단한 끝내기처럼 보이지만 추후에 요런데 붙였을 때 하변 쪽의 맛이 굉장히 나쁩니다. 빠진다면은 당장 끊어갈 수도 있고요. 끊고 나서 한 점을 제압해야 되는데 이곳을 뻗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맛도 있고 아니라면은 여기를 한 칸 띄어서 둘 수도 있고요. 끼워야 되는데 이곳을 나가서 하변 쪽을 깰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맛 좋은 끝내기였고요.
네, 위빈 구단도 일단 날일자를 씌워서 계속해서 중앙 쪽을 키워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창호 구단은 기다렸다는 듯이 나와서 끊어갑니다. 이 바둑의 첫 번째 승부처가 등장을 했고요. 자, 지금 장면에서 백이 단수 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흑이 뻗어갔을 때 이 뻗는 수가 이 백 한 점한테 상당히 부담스러운 한 점이죠. 이곳을 밀어가더라도 하나 밀어두고 결국 두 점 머리를 맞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곳의 단수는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반대쪽 밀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이때도 흑이 두 점 머리를 때려둔 다음에 젖혀갔을 때 가만히 이어가면 이 두 점이 밀어가면서 탄력은 생겼지만 두 점 머리를 맞으면서 자충에 걸렸기 때문에 흑 한 점을 공격하는데 이득이 없습니다. 단수쳐도 뻗어가는 수가 선수이고요. 위쪽을 단수쳐도 하나 나가두고 이곳을 밀어갔을 때 흑의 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백도 뻗어가는 수 한 수이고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은 한 칸을 띄어서 응수타진을 하고요. 백이 밀어가자 이곳을 붙여서 하변 쪽에서 한 번 더 응수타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뻗어가는 진행이 조금 더 좋았다고 합니다. 백이 한 칸을 뛴다면은 중앙 쪽 한 칸을 띄어서 일단 중앙 쪽에서 모양을 갖추고 하변 쪽의 맛은 계속해서 노려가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실전 진행은 이창호 구단이 이곳을 뛰어가고 하변 쪽을 붙여가자 위빈 구단 여기서 손을 빼고 이곳을 붙여갑니다. 근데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한 수였어요. 흑이 아래쪽을 젖힌다면은 이곳을 되젖혀서 백의 탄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위쪽에 단수 칠 수가 없어요. 잇고 나서 여기를 끊기면은 이 두 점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끊어가야 되는데 백은 이곳을 뻗어가서 자연스럽게 흑의 돌을 압박하면서 중앙 쪽에서 두터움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도 위쪽으로 젖혀서 최강으로 두어 가고요. 위빈 구단 이곳을 대젖히는 수를 또 준비했습니다. 이 진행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흑이 여기서 막아가고 싶은데 이곳을 막았다가는 단수 한 방 치고요. 여기를 딱 밀었을 때 여기서 대책이 없어요. 이 세 점이 지금 잡혔습니다. 단수 치고 여기를 쭉 나오는 것은 좋지만 단수 친 다음에 여기서 뭐가 없습니다. 이 세 점을 축으로 잡힐 수가 없기 때문에 흑 5점이 제압이 되는 것이죠.
이창호 구단은 여기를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이곳을 끊어가면서 굉장한 패가 벌어졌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 이곳에 밀어가는 팻감을 사용하고요. 네, 이런 바꿔치기가 되었는데 위빈 구단 입장에선 집균형이 완전히 망가졌던 바둑이었는데 이 패를 이용해서 우상귀 쪽에서 집균형을 맞춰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바꿔치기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창호 구단은 하변 쪽을 연타하면서 하변은 이제 완벽하게 깨진 집이 됐고요. 위빈 구단도 이곳을 뚫어갑니다. 자, 이창호 구단 이곳을 붙이고요. 아직까지 우상귀 쪽이 완벽하게 제압된 돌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을 붙여서 살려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날일자를 띄어서 백돌을 끊어갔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왜냐면 흑이 이쪽은 이곳을 막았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막히는 모양이죠. 백이 이곳을 넘어갔을 때 그때 밀어가도 되고요. 추후에 이곳을 젖히고 호구치는 탄력이 아주 좋은 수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조금 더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이곳에 날일자를 갔을 때 백이 밀어가니까 아까처럼 흑의 탄력이 다 없어졌기 때문이죠. 이후에 실전을 보시면 이창호 구단은 우상귀 쪽을 버려갑니다. 이곳을 젖히고 네, 뻗어서 우상귀 쪽을 다 버렸는데요. 하지만 이 진행이 우상귀가 굉장히 컸어요. 이게 통집이거든요. 굉장히 큰 집입니다. 거의 우상귀 쪽만 40집이 육박하는 상황으로 이 바둑의 형세가 갑자기 백쪽으로 기울게 되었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 젖혀가고요. 이런 교환을 해두고 이창호 구단은 날일자를 뛰어가서 일단은 집균형을 맞춰갑니다. 네, 위빈 구단은 날일자 교환을 해두고 중앙 쪽을 갈라가죠. 이수도 지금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이게요, 다른 곳을 갔을 때 여기를 끊는 수가 생기죠. 이어야 되는데 나가서 흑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위빈 구단도 상당히 이 당시에 컨디션도 좋고 실력이 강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중국의 감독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중국 랭킹 5위에 올라왔을 정도로 상당히 강자였죠. 창호 구단은 이곳을 밀어가고 찝고요. 이곳을 붙여서 오히려 백돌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가 이 바둑의 마지막 승부처였는데요. 이창호 구단의 이 붙인 수의 뜻은 이 우하귀 쪽의 백돌을 압박해서 이곳에 단수를 강요하는 한수입니다. 단수 칠 때 이곳을 때려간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끊어가는 약점이 자연스럽게 지켜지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은 우하귀 쪽을 공격하면서 자연스럽게 약점을 지키고자 했던 것이죠.
위빈 구단도 그를 간파하고 최대한 이 단수를 치지 않기 위해서 반대쪽에서 탄력을 불어넣습니다. 이곳을 젖혀가자 이창호 구단 치받아서 자신의 약점도 지키고 힘을 비축해 두었습니다. 실전의 위빈 구단이 이곳을 두고 밀어가면서 이제 중앙 쪽에서 마지막 승부처가 펼쳐지는데요. 이창호 구단 단수치고 막아갔을 때 이곳을 붙여갑니다. 여기서 위빈 구단이 아래쪽에 한 점을 제압했는데 이수가 이 바둑의 첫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이곳을 끊어간 수로는 위쪽을 찌르고요. 막고 나서 이곳을 이었어야 합니다. 흑이 지금 다른 곳에 갈 수가 없어요. 다른 곳을 간다면 여기를 끊겼을 때 이 두 점과 세 점이 맛보기로 제압이 됩니다. 때린다면 세 점이 제압되고요. 세 점을 살리면 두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흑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흑도 중앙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막아서 백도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단수치고 호구를 치니까 일단 흑의 중앙 쪽에서 모양이 상당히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위빈 구단이 이곳을 젖혀서 우하귀 쪽에 백돌을 살아두었어야 합니다. 이렇게 됐다면 이 바둑은 계속해서 끝내기 싸움이 진행되었을 것 같은데요. 실전 진행은 이 중앙 쪽을 밀어갔는데 이수가 패착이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이 단수치고 여기를 뻗어간 순간 우하귀의 백 대마가 다 잡혀버린 것이죠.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붙이고 호구를 쳤는데 막아갔을 때 이곳에서 한 집이 안 납니다. 이 모양이 신기한 게요. 백이 여기를 막아도 이곳을 찝고 나서 단수 치면은 부분적으로 먹여치는 수가 좋아 보이지만 막았을 때 때리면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결국엔 끊기는 모양이죠. 여기서 한 집이 안 납니다. 이어도 치중 가면은 이 집은 옥집이고요. 여기를 잇고 나서 한 집을 내더라도 집어두고 이곳을 두어 가면 백이 한 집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돌이 살려면은 하변 쪽에 흑을 끊어가야 되는데요. 실전을 보시면 막아두고 하나 잇고 나서 이곳에 빠지는 진행을 선택했는데 이창호 구단은 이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수가 딱 두어주자 흑은 완벽하게 살았고요. 백은 못 살아 있습니다. 위빈 구단의 대마가 순식간에 제압이 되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위빈 구단은 이곳을 밀어가면서 중앙 쪽의 흑돌과 수상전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이 수상전은 흑의 수가 너무 많았어요. 이런 식으로 찔러가서 수상전을 해야 되지만 중앙 쪽 슬슬 나가면서 수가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고요.
네, 때려두고 이곳을 딱 이어가니까 흑이 뒷공배만 7수가 있어요. 백도수가 많긴 하지만 이 수상전은 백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이어보고 여기를 딱 집어가자 위빈 구단이 기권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 수상전을 조금 해보자면 이렇게 메우고 뒷공배부터 메워보겠습니다. 찌르고 네, 이어가고요. 쭉 메웠을 때 수 차이가 많이 나요. 단수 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흑이 여기서 손을 빼도 잡을 수가 있고요. 네, 한 수가 늘어져 있습니다. 손을 빼도 여기를 나와서 딱 먹어치면은 흑이 한 수가 빠르죠. 네, 결국 위빈 구단이 이 대마가 전멸하면서 이창호 구단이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이대국은 굉장히 엎치락뒤치락했던 순간이 많았는데요. 이창호 구단이 마지막 중앙전에서 힘을 내면서 대마를 잡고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